그래서 불안정하지 않는 머리들, 이를테면 곱슬이 아닌 그냥 직모라든지 탈색이 잘 되는 머리라든지 아니면 잘 안 끊어지는 머리들은 디테일보다는 솔직히 속도를 요즘엔 더 중요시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속도 위주로 조금 빨리빨리 하고 그 다음 단 넘어가고 그 다음 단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좀 더 살롱워크에 도움이 되고, 조금 민감한 머리들, 요즘 말하는 그 머리 초록 색깔 머리, 슈렉 머리나 아니면 곱슬이 심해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 머리, 큐티클이 안 고른 머리들은 그래도 조금 더 디테일을 해주셔야지 끊어짐이 없어집니다. 그런 머리에 이제 빠르게 막 하다 보면은 이쪽 안에 발열이 가득 차게 돼서 언젠가는 이렇게 막 많이 끊어지게 되거든요. 전 제 고객님들이 다음번에 다시 왔는데 막 끊어져 있는 거는 제 마음이 아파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신경 써서 하고 있습니다.